안녕하세요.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메꽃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메꽃은 고구마처럼 덩이뿌리나 비대뿌리를 식용할 수 있는 메꽃속 여러 해살이 식물입니다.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 등지에서 들, 냇가 등에서 자생하고 있습니다. 메꽃은 나팔꽃과 달리 해가 있는 낮에 꽃이 핍니다. 전분이 많아 구황식물로 유명하며 뿌리와 꽃, 잎, 줄기 모두 어, 식용 및 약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월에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여 구월까지 꽃이 피며 씨앗은 삭가로 잘 맺지 못하는데 어쩌다 씨앗이 맺히기도 합니다. 동의보감에 의하면 오래 먹으면 주림을 모른다 했으며 기를 늘려 허약한 것을 보한다고 했습니다. 체력이 약해져 있는 경우나 정력이 현저히 저하된 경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정액을 비장하고 골수를 보익한다고 합니다. 남자들에게는 성기능을 강화해주고 콩팥 기능을 높여주어 전립선에도 좋은 효과를 보여주는 식물입니다. 여자들에겐 생리불순, 손발이 잘 붓는데 혈압을 내리고 좋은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메꽃은 근육질환 치료에 좋다고 합니다. 메꽃의 뿌리는 건근이라 부르는데 힘줄이 절단된데 힘줄과 뼈를 연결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늘검의 풀이라는 이름처럼 칼이나 쇠붙이에 상처를 쉽게 아물게 한다고 합니다. 메꽃에는 아포젤린, 루틴, 사포닌, 트리폴린 등의 성분이 있는데 설사작용이 있어서 변비에 좋습니다. 캠프페롤 성분은 이뇨작용을 촉진합니다. 방광염, 심장염, 비뇨계 질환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고삼투성 자극증세를 개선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혈당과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중풍 예방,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피부를 매끄럽게 하고 윤택하게 합니다. 기미, 검은 피부를 개선하고 뿌리는 뱃속이 냉하면서 통증이 심한 것을 치유합니다. 천식과 감기 등을 다스린다고 합니다. 메꽃의 효능으로 가장 잘 알려진 것이 바로 비장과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 주는 점이라고 합니다. 또 열을 내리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하며 혈압을 내린다고 합니다. 변비, 부종, 고혈압, 피부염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위를 튼튼하게 하고 소화불량에도 사용하며 꽃은 주근깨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부작용으로는 메꽃은 성질이 따뜻합니다. 몸이 더우신 분들은 맞지 않으므로 전문의에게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봄에 채취한 모든 부위를 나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말린 메꽃을 십 그램 정도에 팔백 씨씨의 물을 넣고 달인 물을 아침 저녁으로 마시면 피로회복, 이뇨, 자양강장에 좋다고 합니다. 또 메꽃은 종류가 다양합니다. 아, 갯메꽃은 약간의 독이 있으니 이, 먹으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메꽃을 매일 먹으면 현기증이 생기고 장에 중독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어, 메꽃의 뿌리를 가루낸 것을 기름에 개어 신경통이나 관절염 통증 부위에 바르면 통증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어, 천구백사십오 년 간행된 <clears throat> 조선의 구황식물과 식용법을 어, 설명란에, 그러니까 동영상 아래 설명란에 추가로 그 몇 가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더 좋은 정보에 에, 다가서겠습니다.